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영숙씨예요. 오늘은 컵피자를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컵피자 만드는 방법이 굉장히 간단하더라고요. 그 냉동실에 있던 식빵, 그리고 파프리카, 양파, 그리고 소세지, 피자 치즈, 그리고 옥수수, 그리고 토마토 소스, 그리고 후춧가루, 허브잎 있으시면 허브잎이나 그리고 파슬리 가루 사용하시면 됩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일 먼저 식빵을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그릇에 담아줄게요. 그리고 양파 작게 써시면 됩니다. 아이고. 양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소세지 동그랗게 썰게요. 그리고 콘옥수수 수북해서 두 숟가락이거든요. 콘옥수수 넣어주시고, 그리고 피자치즈, 아 요거 소스 넣어주세요. 그리고 파프리카, 또 양파 크기 정도로 그냥 작게 썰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피자 치즈 올려주세요. 그리고 후춧가루 축축축축. 그리고 요거는 오레가노, 오레가노 잎이거든요. 이것도 조금만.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슬리 가루. 네, 벌써 완성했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오 분 돌려볼게요.